안녕하세요. 2026년 당신의 빛나는 해를 미리 만나볼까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돼지띠 2026년 운세 그리고 삶을 여는 명언. 2026년 상반기에는 일도 많고 외부에서 부르는 자리도 늘어나요. 큰 성과보다는 기반을 다지는 시기라 생각하면 한결 편합니다. 단, 사람들의 시선과 평판에 신경을 조금 더 쓰면 좋겠어요. 구설수를 막으려면 절제와 차분함이 큰 힘이 됩니다. 이 시기를 잘 지나가는데 도움이 되는 말은 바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의 이름을 목숨같이 지키는 것이다. 하반기로 넘어가면 확실히 기운이 달라집니다. 추석 이후 금전 흐름이 안정되고 관계도 다시 회복되며 도움을 주는 귀인까지 나타나요. 특히 기존 인연이 있는 분들은 연애운도 훨씬 밝아지죠. 이 시기에 어울리는 말은 터널의 끝이 보이지 않을 때 가장 중요한 것은 계속 걷는 것이다. 돼지띠의 2026년을 관통하는 핵심 한 문장은 이것입니다. 고난을 겪고 나야 비로소 큰 그릇이 된다. 양띠 2026년 운세 그리고 삶을 여는 명언. 양띠에게 2026년 상반기는 정말 강력합니다. 반안살이라는 최고의 길신이 들어오면서 고생한 만큼 결실이 맺히고 본격적인 성공 궤도에 오르는 시기예요. 모든 준비가 완벽히 갖춰진 상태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이런 흐름에 딱 맞는 말은 완벽하게 준비된 자만이 기회를 포착하고 보상을 누릴 수 있다. 하반기에는 성공과 안정이 이어지면서 여유가 찾아옵니다. 금전적으로도 노력 대비 몇 배 이상의 보상이 돌아올 수 있는 시기죠. 다만 너무 안정에만 머무르지 말고 새로운 가능성을 계속 탐색해야 합니다. 이때 마음을 다잡아주는 말은 말 안장에 편안히 올라탔다면 이제 남은 것은 승리뿐이다. 양띠의 2026년은 한 문장으로 정리하면 1000번의 노력 끝에 찾아온 성공은 10,000번의 축복을 가져온다. 토끼띠 2026년 운세 그리고 삶을 여는 명언. 토끼띠의 상반기는 변화와 확장이 핵심입니다. 사람들과의 관계가 활발해지고 끊어진 인연이 다시 찾아오기까지 해요. 승진 합격 계약과 같은 결과 더 강하게 들어오는 시기죠. 단, 활동량이 많아지니 체력 관리가 필수입니다. 이 시기를 상징하는 문장은 체력은 국력, 몸이 건강해야 기회를 잡을 수 있다. 하반기에는 모든 흐름이 안정으로 정착됩니다. 고민이 많았던 진로나 방향이 명확해지고 재물운도 탄탄하게 자리 잡아요. 특히 9월이 최고의 상승운입니다. 다만 너무 큰 확장이나 신규 투자는 조심해야 해요. 이때 필요한 말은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쓸 때 잘 쓰는 것이 현명합니다. 토끼띠의 2026년을 한 문장으로 말하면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게 성장의 기회는 찾아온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